자, 최근 시험에 자주 나오고 있는 쥐에 의한 감염병 렙토스피라증과 신증후군 출혈열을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렙토스피라증 같은 경우에는요, 렙토스피라균, 그러니까 세균에 의한 감염병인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신증후군 출혈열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병입니다. 그래서 뭐 이걸 한탄 바이러스라고도 하고요, 서울 바이러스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신증후군 출혈열은 다른 말로 유행성 출혈열이라고도 이야기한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두 개의 공통점은 뭐냐? 매개체가 뭐다? 쥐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렙토스피라 같은 경우는 쥐의 소변에 오염된 물이나 흙이 사람의 상처난 피부의 점막을 통해서 침입을 했을 때 발생을 합니다. 아시겠죠? 렙토스피라는 쥐의 소변에 오염된 물이나 흙이 사람 상처를 통해서 들어가서 사람에게 전파되는 감염병이고, 자, 신증후군 출혈열도 마찬가지로 쥐에 의해서 전파가 됩니다. 쥐에 의해서 전파가 되는데 쥐의 배설물이나 분비물을 흡입해서 발생해요. 흡입. 자, 흡입을 한다는 건 어디로 들어간다? 호흡기. 호흡기를 통해서 쥐의 배설물, 분비물 이런 것들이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가서 사람에게 전파되는 거다. 그래서 또는 상처를 통해서 접촉을 하는데 신증후군 출혈열 나오게 되면 사람의 호흡기로 들어가서 발생한다라는 키워드가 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렙토스피라와 신증후군 출혈열의 어, 공통점은 쥐에 의한 우리가 감염병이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경로가 다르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렙토스피라 같은 경우는 경로가 상처난 피부, 신증후군 출혈열 같은 경우는 경로가 호흡기로 통해서 들어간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 자, 렙토스피라는 세균, 신증후군 출혈열은 바이러스라는 차이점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신증후군 출혈열에서 키워드로 자주 나오는 게 뭐냐면요, 증상입니다. 자, 신증후군 출혈을 보시면 신장, 그 다음에 출혈, 열. 증상들을 묶어놨어요. 그래서 신증후군 출혈열의 삼 대 증상이 무엇이냐? 열이 납니다. 뭐 근데 감염병의 대부분은 열이 있기 때문에 중요 키워드는 아니고, 자, 출혈, 출혈이 발생하고 신부전. 그래서 신증후군 출혈, 열 삼 대 증상이 감염병 이름에 다 묶여져 있는 게 또 특징이에요. 그래서 키워드로 키워드로 삼 대 증상을 또 물어보기도 하고요. 키워드로 삼 대 증상을 써놓고 쥐에 의한 이 감염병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감염병의 분류의 이제 공통사항을 볼게요. 렙토스피라와 신증후군 출혈열은 쥐에 의한 감염병이라고 했죠. 우리 쥐에 의한 감염병 같은 경우에는 제삼 급 감염병으로 묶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렙토스피라도 삼 급, 신증후군 출혈열도 삼 급 감염병. 그래서 쥐가 매개가 돼서 전파되는 감염병은 대부분 법정 감염병 삼 급으로 묶여져 있는 게 공통사항이고요. 렙토스피라는 뭐다? 세균성 인수공통 감염병이고, 신증후군 출혈열은 바이러스성 인수공통 감염병이다. 인수공통 감염병이 뭐예요? 동물과 사람 두 개 다 앓을 수 있는, 사람과 동물이 공통으로 앓을 수 있는 감염병을 인수공통 감염병. 그래서 쥐와 사람이 공통으로 앓을 수 있는 감염병 렙토스피라증과 신증후군 출혈열을 알아봤습니다.